잘 오셨습니다. 인사이드머니의 정재기입니다. 재테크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아마 통장 쪼개기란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월급 통장 하나로 관리하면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이것을 용도에 맞게 통장을 여러 개로 관리하라, 뭐 이런 말이죠. 예전에 네 개의 통장이라는 책이 재테크 분야의 또 베스트셀러가 된 적도 있었죠. 물론 통장을 여러 개로 나눈다고 그래가지고 저절로 돈이 모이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의욕적으로 통장을 여러 개로 쪼갰다가 계좌수만 늘어나고 방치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오늘은 이 통장 쪼개기 꼭 해야 되는지 알아보고, 만약에 쪼개야 된다면 나에게 맞는 통장 개수는 몇 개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맨 먼저 월급 통장 하나로 돈 관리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알아보죠. 월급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잠시 후에 카드 대금 결제, 보험료, 대출금, 각종 자동이체가 쭉쭉 이제 빠져나가죠. 한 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직장인들이 월급을 받으면 그 돈을 다 쓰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 십사 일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일에 월급을 받는다고 하면은 다음 달 십 일 정도면 그 월급 통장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죠. 아마 심한 분들은 이십오 일에 월급 받아서 말일에 월급이 로그아웃 될 수도 있습니다. 오죽하면 월급은 통장을 스칠 뿐이라는 노래까지 있겠습니까? 자, 그럼 다음 월급날까지는 어떻게 살죠? 맞습니다. 우리에겐 카드가 있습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이런 패턴으로 한 달 한 달을 살아갑니다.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것은 통장의 잔고가 조금씩 늘거나 대출 원금을 조금씩 갚고 있다는 것, 그리고 보너스나 상여금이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크게 사치하거나 뭔가 돈을 내가 마구 쓰는 것은 아니지만 뭔가 체계적이지 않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두 번째는 통장을 두 개로 쪼개는 경우입니다. 예, 앞서 말씀드린 통장 하나로 사용할 때도 적금 통장이나 적립펀드로 자동이체를 하고 있다면 이미 통장이 한두 개 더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 월급 통장 다음으로 만들어야 될 통장은 비상금 통장입니다. 우선 이 비상금 통장의 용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상금 통장은요, 갑자기 목돈이 필요하거나 소득이 중단됐을 때를 대비해서 갖고 있는 돈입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갑자기 편찮으시다거나 직장을 이직하거나 또는 실직했을 때 그 기간을 견딜 수 있는 돈을 마련해 두는 것이죠. 굳이 비상금 통장이 없어도 마이너스 통장을 쓰거나 또는 대출을 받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죠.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이죠. 그렇게 해서 위기를 잘 넘겼는데 대출은 남아있죠. 마이너스 통장 쓴 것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대출은 좀처럼 상환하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죠.
자, 그렇다면 이 비상금 통장에 얼마를 그럼 모아둬야 되느냐 하는 것도 중요한데, 재무설계적 관점에서는 월평균 소비 지출액의 세 배에서 여섯 배 정도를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달에 내가 또는 우리 가정이 이백만 원을 쓴다. 그렇다면 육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가 필요한 것이죠. 여기에 외벌이냐 맞벌이냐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 또는 다른 자산 규모에 따라서도 개개인별로 적정한 액수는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긴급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적금을 깨거나 대출을 받지 않고 기존의 돈 관리 계획을 쭉 이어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끝으로 이 비상금 통장은 언제든지 꺼내 쓸 수 있는 수시 입출금 통장으로 적립한 다음에 정기예금 형태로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만들 통장은 저축통장 또는 투자통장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산을 늘려가는 단계로 접어들었죠. 직장인은 월급의 일부를 저축해야 자산이 됩니다. 여기서도 많이 저축할수록 좋지만 그게 또 현재 삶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현재 삶을 다 포기하고 오직 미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저축하고 모든 행복을 미래로 미뤄둬라, 유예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좀 모두에게 맞는 정답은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기준은 필요하겠죠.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한 미혼 직장인이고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다면은 소득의 절반 이상은 저축하시기를 예, 권해드립니다. 물론 여기서도 월급의 어떤 절대 금액에 따라서 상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십 퍼센트라는 저축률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또한 부모님과 떨어져 살고 있는 경우 아무래도 기본적인 생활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 저축률 오십 퍼센트가 어려울 수도 있죠. 요약하면 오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하되 각자의 형편을 고려해라, 뭐 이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자녀가 있고 외벌이라면 저축률은 그만큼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각자 형편에 따라 적정 저축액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그 금액을 정기적금의 육 개월 또는 일 년 만기로 적립합니다. 최근엔 정말 다양한 적금 상품들이 있던데요. 매월 하는 적금, 아주 전통적인 적금도 있고 또는 매일 하는 적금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만 원씩 하는 적금이 있고, 이걸 만약에 한 달 간다, 한다 그렇다면은 한 달에 삼십만 원의 적금을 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생기겠죠. 이건 역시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을 하시되 은행 창구를 직접 가셔서 가입하시는 것보다는 인터넷 뱅킹에서 가입하시는 게 금리가 조금 더 높습니다. 거기에 약간 좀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은 저축은행이나 신협 또는 새마을금고가 금리가 조금 더 좋습니다. 물론 이 같은 제이금융권도 금융회사별로 원금과 이자를 합해서 네, 오천만 원까지는 예금자보호가 되니까 안심하셔도 좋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조건 만기까지 지키는 겁니다. 중간에 해지를 하시면 손해를 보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효과는 반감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통장 쪼개기를 통한 기본적인 월급 관리는 아마 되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는 좀 한 발 더 나가고 싶다, 이제 이런 분이라면 이 지출 통장을 좀 다시 세분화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출하는 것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고정지출과 변동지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고정지출은 쉽게 말해서 우리가 어찌 해볼 수 없는 지출이라는 개념인데, 대표적인 게 세금, 사회보험료, 대출상환금, 보험료 같은 것들이죠. 그에 비해서 변동지출은 우리가 하기에 따라서 늘거나 줄어드는 지출이죠. 예를 들면 뭐 주거비, 식비, 교통비, 통신비, 교육비, 용돈, 뭐 여가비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이 변동지출이라고 해서 무조건 줄일 수 있는 건 또 아닙니다. 예컨대 아파트 관리비나 뭐 자녀들 교육비 같은 것들, 물론 정말 독하게 마음먹으면 줄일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지출들은 상당 부분 이제 고정 지출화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약간 차이를 좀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변동 지출의 관리는 무조건 줄이는 게 목표라기보다는 더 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하는 것이 더 우선되는 중요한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여 통장에서는 고정 지출이 빠져나가게 하고 이 변동 지출은 별도의 변동지출 통장으로 이체를 해서 그 한도 내에서 이제 관리를 해보자, 뭐 이런 아이디어인 거죠. 개념적으로 보자면 대단히 단순한데 이게 막상 실행하려고 들면은 좀 복잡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달 지출하는 금액이 똑같지 않거든요. 달마다 약간씩 차이도 있을 수 있고, 또 회사에 따라서는 들어오는 급여 자체가 많이 들어온 달, 또 적게 들어온 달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계절적인 영향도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런 것들을 관리하려면 매달 매달의 지출이 과연 얼마가 되는가, 이것을 미리 좀 계산을 해서 거기에 맞게 변동지출 통장으로 이체를 해주는 이런 작업이 필요하겠습니다. 따라서 저는 처음부터 지출 통장을 굳이 두 개로 나누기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비상금 통장과 투자 통장, 이제 이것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고 또 매달 지출 예산이 수립이 가능하고 또 결산이 가능한 수준이 됐다라고 하면 그때 이 변동지출 통장을 만들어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것은 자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이지, 이거 하자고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는 것은 제가 별로 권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니거든요.
자, 오늘의 결론입니다. 통장 쪼개기는 절대적인 원칙이 아닙니다. 예, 나눌수록 효과가 있는 것은 맞지만 그 전에 내가 그것을 과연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가, 이런 것을 고려하면서 하나씩 늘려가시는 편을 권해드리고요. 그리고 한 달 한 달의 관리 못지않게 분기나 또는 반기, 또 연간 간의 리뷰를 통해서 내 돈의 흐름을 좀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 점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인사이드머니의 정재기였습니다.